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어, 사도 바울은 지금 할례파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실제 육체의 할례를 받고 또 육체의 조건으로 인해서 또 교만해진 유대인들을 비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곧 할례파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어, 뭐 그런 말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육체의 할례를 안 받지만 마음의 할례가 중요하고 앞에 이야기한 이 세 가지 조건에 부합한 사람들이 진정한 할례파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할례파다. 어, 우리가 다 봉사를 합니다. 어, 첫 번째 봉사인데요. 중요한 게 성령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어, 지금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또 교회를 섬기기도 하고요. 또 가정에서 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사를 따라 섬기는 그 모든 것이 봉사인데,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 사랑을 실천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힘으로 하지 안 된다, 못한다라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 하면 지칩니다. 선한 마음을 있어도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요한 것이요, 성령의 도우심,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으로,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와 지혜와 능력을 따라 봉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는 사람이 진정한 할례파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한 할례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죠. 어, 그 유대인 할례파들처럼 세상의 조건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어, 세상에서 누리는 지위를 가지고 어, 자신의 위치를 어, 그렇게 정하지 않아요. 어, 돈이 많다고, 아니면 뭐 공부를 많이 한다고, 명예가 높다고, 힘이 좋다고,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어, 진정한 할례파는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어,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친구가 되시는 어, 예수님만 자랑한다라는 거예요. 어, 세 번째입니다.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할례파다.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어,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한다라는 것과 좀 어, 통하는 어, 측면이 있습니다. 어, 세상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의 조건을 어, 신뢰하지 않는다.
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미 많이 세속화되어 있습니다. 현대교회는 세속화되어져 있고 어, 알게 모르게 세상의 조건들을 따져가며 사람들을 평가하고 우리 스스로의 자존감과 어, 우리가 스스로 마음이 담대해지는 것도 예수님 때문에 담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가진 어떤 세상의 조건들, 그 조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족이 되면 어, 스스로 더 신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 오늘 이 한 구절이지만 이것을 다시 한번 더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 율법에 속하지 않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진정한 할례파인데 어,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 어, 우리가 봉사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어, 감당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어, 결단하시기를 바라고요. 두 번째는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님 안에서 발견되기를 원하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 다른 말로 해서 세상의 조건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 어, 다른 것들 바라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사람. 어, 그런 모든 우리 한마음교회 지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 가지를 따라서 또 기도하시고 또 묵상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며 어, 내가 가진 조건들, 육체, 어, 세상의 조건들을 신뢰하지 않는 어, 진정한 어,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마음교회 모든 지체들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이 새겨지며 이 말씀을 따라 어, 기도할 때 봉사하다가 지친 이들 없게 하여 주시고 어, 예수님 바라보지 않는 자들 없게 하여 주시고 어, 세상적인 가치관 가지고 또 살아가는 어, 그런 지체들 없도록 어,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